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 김준입니다. 자, 오늘 제이 연평해전 승전 기념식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에서요, 승전 기념식이라는 게 거의 없죠. 어, 아주 정말, 정말 이제 드문 케이스고요. 다른 나라 가면요, 뭐 크고 작은 나라 할 것 없이 어, 무슨 승리 기념식, 승전 기념식이 많습니다. 어, 공산주의 국가들은 이 승전 기념식을 가장 큰 축일로 여기고 있죠. 러시아 같은 데가 특히 그렇고요. 근데 우리에게는 왜 승전 기념식이 없습니까? 저는 육이오도 결국에는 미완의 이제 전쟁이 됐지만요. 어, 결국 이제 북의 도발을 막았기 때문에 승전 에, 기념식을 가져야 된다고 봅니다. 그냥 단순히 육이오 기념식만 갖는 게 아니고 이겼다라는 쪽에 에, 포커스를 맞추고 어, 기념식을 좀 가졌으면 좋겠고요. 자, 드물게 보는 승전 기념식 제이 연평해전입니다. 어, 해군 제이 함대사령부에서 열렸죠. 어, 금년에는요, 윤석열 대통령이 현장에 이제 모습을 나타내지 않고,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요, 어, 전쟁, 어, 평화는 오히려 오직 힘으로만 지킬 수 있는 것이다. 그 특유의 평화론을 또 강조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그 근간을 이루는, 어, 건국과 산업화, 그리고 그 연장선에서 민주주의까지 이제 이렇게 일으켜낸 소위 이 나라 이제 주축 세력들, 그들이 이제 그동안 줄기차게 에, 주장해왔고 실, 실천해온 평화 유지 방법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이것은 유효합니다. 자, 자, 그 현장을 이제 쭉 이렇게 우리 이제 당권 주자들이 이제 대거 그 현장을 찾았었죠. 관련 뉴스들이 이렇게 쫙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당권 주자들 제이 연평해전 기념식에서 안보를 특별히 이제 강조했다. 이 안보 이슈 자체는 보수, 애국, 자유, 우파 이쪽에 지대한 어떤 그런 중요성을 갖고 있습니다. 에, 그런데 제가 지금 보건대 말이죠. 이 당권 주자들 중에 이 안보 이슈에 있어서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느냐 하면 아무도 없어요. 똑같아, 전부. 이거 하나는 다 공통이에요. 항상 그랬습니다. 옛날에 에, 유승민이나 저기 이준석도 말이죠. 이 안보 이슈에 있어서만큼은 뭐 그냥 뭐 저들이 볼 때는 그냥 어, 꼴통이죠. 어, 우, 그 저기 극우 꼴통이죠. 에, 그렇게 이제 볼 정도고요. 김영삼도 말이죠. 다른 건 몰라도 에, 안보 이슈에 있을 만큼은 그냥 뭐 우익이죠, 거기도. 그래서 오죽했으면 김영, 김대중을 일러서 어, 예전에 이제 그런 유명한 일화가 있었죠. 박지원이가 앞에 보이니까 어떤 기념식장에서요, 박지원이를 불렀답니다. 어, 이리 와봐라. 그래, 쪼르르 이제 달려가니까 김대중이 저거 빨갱이디, 니 알제? 이런 말을 했다는 거, 유명한 말, 유명한 말, 말 알죠? 그리고 그 사람도요, 기본적으로 대북관, 안보관 이런 것, 것들은 전부 철저하게 우익적 기반 위에서 이제 그 갖고 있었고, 그렇게 행해졌죠. 예, 그 연장선에서 보면요, 국민의힘 사이드에서 정치하는 사람들은 전부 우익입니다. 안보에 있어서는 어, 대북관, 대미관, 대일관 똑같아요. 어, 거의 차이 없습니다. 극히 일부 김영삼 같은 경우는 일본에 대해서 굉장히 적대적인 어떤 그런 어, 정책을 펴기도 했지만 어, 안보관 자체는 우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렇게 보면요, 지금 나와 있는 한동훈, 뭐 원희룡, 원희룡, 나경원, 저기 윤상현 등등 전부 안보관에 있어서는 뭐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똑같은 어떤 그런 목소리를 내고 어, 이런 점으로 우파 좌파를 이렇게 구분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안보 이슈로 들여다보면 전부 우파예요, 전부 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나눠지는 게 국내 정치죠, 국내 정치. 국내 정치를 조금 더 세분화해서 보면은 네가 왜 누구를 밀지 않고, 니, 네가 왜 저기를 밀고, 네가 왜 대통령하고 같이 안 가고 왜 딴 데 가고 이런 이야기죠, 전부 다. 결국 우파 좌파라고 하는, 기, 하는 기준도 말이죠, 모호합니다. 들어가 보면은. 요즘은 정책이 서로 그냥 뒤섞여 있습니다. 어, 우파가 좌파 정책도 쓰고 좌파도 우파 정책 쓰고 막 그런 시대가 왔죠. 그래서 어, 선명하게 분명하게 이렇게 이쪽 저쪽으로 나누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에, 이제 구태여 이제 굳이 우파 좌파로 나뉘게 되면은 하나의 영역들이 있긴 있죠. 이렇게 이쪽에도 이만큼 있고 저쪽에도 이만큼 있는데 그 속에서 이제 옥석을 고르는 일이니까 쉽지 않겠죠. 자, 에, 이번에는 이 신원식 국방부 장관이 이 행사를 이제 주도했고요. 어, 뭐, 당연히 아주 좋은 이야기 많이 했고요. 적이 도발하면 그대로 원점 타격과 함께 뭐 바로 그냥 수장시키겠다. 어, 적, 적의 도발을 절대 허용치 않겠다. 이런 든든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자, 우리 당권 주자들은 전부 어, 여기에 다 이제 가가지고요, 어, 사진을 찍고 그랬습니다. 윤상현 의원 얼굴이 안 보이더라고요. 어, 어딘가 있을 텐데요. 음, 여기 보면 조국, 어, 성일종이 악수하는 예, 사진도 이렇게 있고요. 어, 여기 윤석열 대통령 사진은 과거 사진입니다. 여기 이제 자료 사진이더라고요. 저는 현장에 가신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어, 이번에는, 어, 국방부 장관이 이 행사를 주도하게 한 것 같습니다. 자, 국민의힘 의원들이 또 여러 여기 갔고요. 자, 여기 이제 가신 이제 분들 사진을 조금 구경을 해보죠. 예, 현장 분위기를 읽을 수 있는 좋은, 어, 대목인데요. 경인일보, 어, 그리운 내 아들아, 제이 연평해전 승전 이십이 주년 기념식이라고요. 성일종하고 조국이하고 이렇게 악수를 하고 있죠. 자, 나경원 현역 의원이기도 하고 오선 의원이니까 이렇게 앞에 나와 있고요. 나경원은 옛날부터도 국회 국방위에 많이 있었습니다. 특이하게 그러니까 안보 관련해서 법률학자, 법률가인데도 어, 국방 이슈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익 접근은 사고방식을 옛날부터 갖고 있었죠. 자, 한동훈 후보는 그 뒤에 있네요. 원희룡 후보하고 같이 이렇게 나란히 있습니다. 현역이 아니다라는 이유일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이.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 사람이 유용원 같은데, 그 맞죠? 이번에 초선 의원이 됐죠. 어, 조선일보에서 기자생활 오랫동안 하던 유용원의 군사세계, 바로 그 유명한 군사 블로그입니다.
에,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다라고 볼 수 있겠죠. 군사정보에 관한 한 말이죠. 어, 엄청난 어떤 그 자료를 갖고 있습니다, 이분. 자, 그리고 여기 쭉 이런 사진들. 네. 자, 여기 이제 유승민도 보이죠. 어, 한동훈, 어, 원희룡, 유승민 이래서 쭉쭉쭉 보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봐도 윤상현 의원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현장에 안 나간 것, 안 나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다른, 어, 멀리 떨어진 곳에 어디 있던가 뭐 그렇겠죠. 어, 이런 사진들 좀 보시고요. 제이 연평해전 전승비입니다. 에, 연평해전에 대한 이야기는 여러분이 다 아시죠? 어, 여섯 분의 순국 영웅과 참수리 삼칠일 삼백칠십오 호 참전 용사들의 숭고한 희생을 우리 국민들은 영원히 기억한다 이건데요. 제이 연평해전은 한일 월드컵이 진행 중이던 이천이 년 유월 이십구일 육이구 선언일하고 같아요. 오전 열 시께 북한 경비정 두 척이 엔엘엘을 침범하고 우리 해군 참수리 삼백오십칠 호 고속정의 선제 기습 공격을 가하며 발생했던 바로 그 도발 사건입니다. 우리 군은 즉각 대응에 나섰고요. 어, 북한군은 삼십여 명의 사상자를 내고 도주했습니다. 아, 이 당시 이제 대통령이 김대중이죠. 김대중 대통령 시절인데, 자, 아무튼, 어, 당시 참수리 삼백오십칠 호 고속정 정장이었던 윤영하 소령 등 여섯 명이 이제 현장에서 전사를 했고요. 참수리 삼백오십칠 호 장병들은 적의 기습 공격에도 어, 즉각적인 대응으로 서해 엔엘엘을 사수했습니다. 해군은 이천이십이 년 제이 연평해전이 승리한 전투였음을 강조하기 위해 통상 기념식으로 불리던 행사 이름을 승전 기념식으로 바꾸고 이함대 사령부 내 기념비 이름도 전적비에서 전승비로 변경을 한, 한 적이 있죠. 자, 뜻깊은 행사입니다. 우리나라의 전승절 이런, 어, 저 뭐랄까 기념식이 좀 많아져야 되죠. 에, 그게 이제 국민의식을 고양하고 뭔가 자긍심을 고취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자, 원희룡 후보, 어, 비장한 각오입니다. 한동훈 후보 역시 그렇습니다. 에, 이들 사이에 무슨 이념의 차이가 있겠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우파 좌파 그 구분 자체는 무의미합니다. 제가 볼 때. 에, 친중이다 뭐 그런 것도 말도 안 돼요. 그거는 저 특히 배경에 그런 사람이 좀 있더라도 그 사람까지도 그렇다라고 보는 것은 너무도 억지 논리죠. 억지 논리. 앞으로 두고 보시면서 이렇게 평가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런 사진들이 성일종 의원들이, 의원도 굉장히 우익적이죠. 이 사람도. 가끔씩 입사구를 쳐서 그렇죠. 자, 이런 그림들이 쭉 연출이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동판 이렇게 앞에서 전부 이런 식으로 다들 숙연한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나경원도 역시 그렇고요.
자, 가슴이 미어집니다. 자, 이런 사람들을 국가에서 기리고 계속해서 많은 어떤 어, 지원을 해줘야 될 텐데, 이런 거 지원하는 게 쉽지 않죠. 우리, 우리나라가 법에 따라서 아주 조금만 지원하는 그런 양상인데요. 어, 그 이런 분들을 가령 세월호라든가 이태원 뭐 수준으로 하려 그러면 정말 엄청난 정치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국회를 완전 장악해야 돼요. 어, 국회를 가령 백칠십 석 이렇게 장악하고 있으면 이런 분들에게 정말 국가에서 큰 지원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그런 법을 만들 수도 있고, 어, 정쟁에서 이길 수가 있, 있는데 말이죠. 자, 어, 본 김에요. 이것도 좀 볼까요? 어, 지금 현장에 지금 당권 주자들이 여러, 여러 갔잖아요. 어, 그 중에서도 어, 한동훈 중심으로 지금 나온 사진이 있습니다. 조금 구경해 에, 보시죠. 자, 이쭉 보시면요. 현장에 간 분위기를 제가 전한 어떤 그 글을 좀 읽어보니까, 어, 기자들이 전부 한동훈 주변으로 다 몰려들었대요. 전부. 어, 그래서 정식 행사가 아닌 행사 직전에 이제 이 갔던 사람은 이 상황을 모를 거예요. 한동훈은 미리 이제 가 있었는데 계속해서 기자들이 한동훈 가는 데만 쫄쫄쫄 다 따라다녀 버리니까 다른 당권 주자인 뭐 원희룡이나 나경원 같은 경우는 뻘쭘해졌다라고 합니다. 어, 보기 좀 안 됐을 정도로 어, 기자들도 좀 골고루 공평하게 사람들을 이렇게 싹 나눠가지고 어, 한쪽은 이쪽으로 가지고 한쪽은 저쪽으로 가지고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전부 한동훈 주변으로 다 와버린 겁니다. 여기 원희룡 여 뒤에 저기 뒤에 있죠. 원희룡은 움직여도 그 주변에 기자들이 아예 없었대요. 거의. 어쩌다 한 명 정도 찍고 바로 또 사라지고 한동훈 쪽으로 다시 와버리고 이런 식이랍니다. 그러니까 이게 군인들도 뭐 이렇게 되니까요. 한동훈 주변에 또 많이 모여들었고 뭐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사진이 지금 계속해서 찍히는 거죠. 원희룡 후보는 글쎄요, 너무도 외롭겠어요. 어, 저는 이런 분들에게 동정을 많이 하는 편인데 에, 같이 가서 조금 이렇게 사진도 좀 찍어주고 싶습니다. 진짜로. 그러나 이 현장은 한동훈 중심으로 이렇게 와, 다 몰려들었다. 쭉 보시면 뭐 이게 뭐 그 사진은 속이지 않잖아요. 쭉 보시면 한동훈 주변에는 항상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사인 요청과 함께 에, 뭐 그런 게 있습니다. 특히나 여기 보이는 여성은 아마 고 한상국 상사의 이제 부인 같으시죠? 자, 이분이 이제 한동훈 후보의 후원회장을 맡기로 했었죠. 그러니까 여기 에, 군인 가족들도 지금 한동훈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하고 있더라고요. 워낙 그 사이에 법무부 장관하면서 어, 그 짧은 기간이라도 그 여러 번 이렇게 인연을 맺은 게 있거든요. 어, 다 하나같이 하는 이야기들이 지금까지 많은 정치인을 만났지만 한동훈 같은 이렇게 진정성이 있는 인물을 본 적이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한동훈의 가장 큰 장점은 그 진정성입니다. 그 태도에서 나오는 진정성. 그거는 다른 사람이 흉내도 못 내죠, 사실은. 그거는 몸에서 저절로 배어나야 나야 되거든. 그리고 한동훈이 기존의 정치인 생활을 안 했기 때문에 소위 유들유들한 그런 게 하나도 없잖아요. 유들유들.
뭐 닳아먹은 뭐 이런 분위기가 하나도 없다 보니까 이게 결정적으로 한동훈을 띄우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한동훈 지가 뭐 잘났다고 저렇게 사람들의 인기를 끌고 있느냐, 얼굴이 잘생겼냐, 이런 거는 지엽적인 게요. 그거예요. 그거는 본질이 아닙니다. 진짜 본질은 한동훈의 저 진정성이다. 이렇게 봐야죠. 그리고 fresh함, 스마트함 이런 것들은 당신들도 그렇게 하면 그렇게 돼요. 그렇게 fresh한, 스마트한, 어, 그리고 진정성 있는 그런 어떤 태도, 그리고 예의 바르고, 어, 그리고 또, 어, 굉장히 상대를 배려하는 그런 마음 가득한 여러 가지 행동들, 뭐, 온몸으로 그냥 그렇게 이렇게 보여주잖아요. 당신들도 그렇게 하면 인기가 올라갑니다. 해보세요, 한번 그러면은. 어, 유들유들하게 그러지 말고 좀. 그것이 마치 정치력인 줄 알고 있는데, 그게 쌍팔년도 정치라니까요. 그거는 지금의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들, 오십 대들에게도, 육십 대들에게도 안 먹혀요. 그런 식은. 칠십 대 이상 스타일이다라고 이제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뭐 인터넷 커뮤니티 가보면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일러서 그냥 털튜버, 털튜버 그러더라고요. 옛날에는 털리, 틀딱 이러더니, 예, 요즘은 바꿔, 바꿔가지고 유튜브를 진행 안 해도 유튜브 채널을 갖고 있지 않더라도 그런 생각에 빠져 있는 사람을 털튜버라고 그냥 언어가 공통화되어 있더라고요. 자, 그거는 저는 그렇게 부르는 것은 너무, 어, 가혹하다고 생각하지만 이미 그들이 그렇게 판정을 내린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런 현상들이 이게 한동훈에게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에, 한동훈은 왜, 음? 이렇게 인기가 있느냐? 이거는 뭐 아무리 봐도 이거는 개인의 여러 가지 어떤 자질, 어, 뭐 그 장점 이런 것들이 어, 어우러져서 폭발적인 어떤 그런 어떤 현상을 인-, 만들어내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자 오늘 자 제이 연평해전 그거로 인한, 어, 승전 기념식을 제가 잠깐 이렇게 지켜봤는데요. 여기서도 뭔가 이렇게 각 당권 주자들의 입장이나 뭐 그, 어, 상황, 현상 이런 것들이 명백하게 이제 구분이 되네요. 자, 원희룡 후보 파이팅 하십시오. 자, 나경원 후보도 힘을 내시고요. 자, 한동훈 후보와 함께 같이 가세요. 나중에 결과가 나오면은 다 같이 손을 잡아야 됩니다. 끝까지 뭐 적대할 이유는 없잖아요. 그죠? 그렇죠? 자, 누리 피디 김준희였습니다.